네, 도담입니다. 아, 오랜만에 라이브가 아닌 녹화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찾아뵙게 된 이유는 오랜만에 매매를 했기 때문에 어, 매매를 몇 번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네, 다섯 번 한 것 같은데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숏 잡고 스위칭해서 여기서 수익 내고 스위칭 해가지고 수익 내고 여기 손절하고 숏 잡고 이런 형태입니다. 어때, 어떠한 생각으로 어떠한 근거로 매매를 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어제는 이더리움에 대한 차트를 보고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차트였었고, 그래서 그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일단 이더리움 고점은 이천칠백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고요. 예, 여기서 지그재그 나왔으니까 그냥 마무리 에이비씨 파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요 타이밍을 좀 기다리고 있었고, 십삼 일 전인가 십사 일 전에 올렸던, 어, 영상 중에 하나가 이제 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삼팔이 넘을, 넘기 직전까지는 절대 숏을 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영상이 있었는데, 어, 요 당시에 에이비씨에 이 삼팔이 뚫으면서 거래량 발생하고 에이비씨로 삼팔이 지지하는 현상까지 나타나가지고, 이거는 사실 지금 비트숏 들고 있긴 한데 엄청 불안합니다. 너무 불안하고, 어, 상방 에이비씨가 물론 나오긴 했는데 이게 지금 하락을 유도, 주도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이게 요만큼 내려와서 이 비파에 대한 이 차 되돌림 자리까지 자리를 주고 여기 저항이 나와야 합니다. 요게 그러면은 적어도 삼팔이 부근까지는 저항이 발생하는 요 라인이 생-, 형성이 돼야 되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이렇게 삼봉대가리가 나오는, 어, 이런 현상이 나오기 직전까지는 우리는 아직도 사실 롱을 좀 더 봐야 되나? 이런 좀 불안감이 있어서 그래서 숏 잡고 있지만 랄부가 상당히 떨리고 있습니다. 네, 각설하고 어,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일 대일 올리고, 네, 여기 씨원이죠? 씨원, 그 다음에 다시 올리고 하나 올리고 <laughs> 그래서 보통 일, 이 에이비씨디 파동은 이제 일 대 일 대 일 점 삼팔이까지 반등이 나오니까 이렇게 체크를 했고, 그 다음 마지막 요 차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하나 둘 비파 컨펌 자리가 여기니까 셋 해가지고 요 자리 해서 여기 꼬리 달리는 거 보고 이후에 요 꼬리가 달리면서 여기서 거래량 발생해주고 여기서 거래량 발생했었기 때문에 아, 여기까지는 눌림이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해서 넥라인 체크를 저번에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러고, 어, 여기서 마무리 파동 주고 요 마무리 파동 안에서 이 C파동에 시작점 여기니까 육일팔 사이즈면 마무리 파동. 그래서 고점 부근 한 요쯤 보고 있었고, 그 다음에 요 파동이 거래량 한 번, 두 번 터지고 난 이후에 거래량 없이 되돌릴 때 상방 에이비씨 confirm 뜰 때 숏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요 숏이 사실 좀 뭐 이러한 형태로 가주면 좋겠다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오면 스위칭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있는데 굉장히 괴로웠습니다. 어, 하방 에이비씨 그리고 하방 에이비씨 그리고 뭐 플랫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가길래 여기도 지지하면 진짜 또 어떻게 돼요? 이 에이비씨라는 이게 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차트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가다가 뚫고 지지하면은 요만큼 더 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무한 에이비씨가 이더리움에서 계속 그렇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좀 들고 있는데 와, 미치겠더라고. 짜증이 엄청났습니다. 계속 올라가서. 그러다가 이 넥라인에 저항만 좀 발생해라 하는 찰나에 여기서 딱 저항이 발생을 했고, 여기서 거래량이 발생해 주면서 이 삼팔이 부근에 저항 나와주면서 셋 해가지고 에이비씨로 딱 떨어지는 것까지 봤습니다. 이렇게 에이비씨로 빠지고 나서 여기서 사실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거래량 발생하고 난 이후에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한 번 터졌습니다. 한 번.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적 반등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터져줘야 되는데 첫 거래량이었습니다. 이거 뭐냐? 씨원이다. 좋다. 씨원이고 이전에 저점들을 깨고 내려갔다. 오케이, 이거는 씨원이다. 그러면은 이 씨원 파동의 일 대일 체크하면은 바닥이 어딘가 라고 체크했을 때 요쯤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전에 그어놨던 이 거래량에 의한 넥라인과 그 다음에 이 파동, 파운, 파동 카운팅에 의해서 아, 요 자리에서는 한번 반등이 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상당히 고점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한번 try 해볼 만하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스위칭 하면서 그래서 수익을 내고 들고 있었던 걸 이렇게 쭉 물려 있다가 수익을 내고 스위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다음부터 이 이후부터는 어떤 식으로 또 매매를 접근을 했냐면, 거래량 없는 에이비씨는 조정일 가능성이 높다 잖아요. 그래서 전고전저에 육일팔에 상방 에이비씨에다가 피보나치를 대입해도 일 대일 컨펌이 뜨고, 그 다음에 씨원, 씨투, 씨쓰리를 체크를 해도 여기서 하나 하고 B confirm 자리 C 해가지고 이렇게 에이비씨가 뜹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내려간다 해가지고 숏을 진입을 했는데 이후에 에이비씨 조정이 상방에서 또 이러한 형태로 나옵니다. 나오고 나서 A 고점, A 고점 부근, 여기 A 고점 두 개가 있죠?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가 또 지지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사실 이후에 상방 에이비씨가 떴으면 여기서부터는 사실 조정이 나와줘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캔들 복마감이 오 분 봉상 거래량 발생을 크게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 캔들 복마감이 A 고점 위에서 해버립니다. 요 C 파동이.
그리고 이렇게 피보 따졌을 때 칠팔육 이상 되돌렸고 A 고점이 요 자리입니다. 그러면 칠팔육 삼팔이 기법이 무조건적으로 적용될 수밖에 없는 차트가 형성이 되고, 그럼 이 차트는 일 점 육일팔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컨펌이 뜹니다. 그러면 내가 요거를 들고 있다가 여기서 물려 있다가 이렇게 수익 내는 게 낫겠나, 아니면은 뭐 여기서 그냥 약, 약 손절하고 그냥 뭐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게 낫겠나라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전에 내가 여기서 계속 물려 있었던 경험도 있었고, 지금 상승세가 너무 무섭기 때문에 마지막 상승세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너무 무서워서 아 이거 물려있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언제쯤 손절을 해야 되나 하고 있다가 이렇게 봉마감 치고 하방 에이비씨 그리면서 여기 전 지지 받고 칠팔육 삼팔이로 이렇게 또 상승 주고 C고점이 또 지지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미쳤다, 또 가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동시에 이제 컨펌이 이렇게 에이비씨가 컨펌이 났으니까 요렇게 하나 둘 셋 하면은 고점이 또 십오, 백오 케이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알람을 여기다 걸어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무튼 그래서 아 이거는 하, 물리있으면 안 되겠다 하고 나서 복마감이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칠팔육, 삼팔이 A 고점 지지받고, 그다음 올라와서 이렇게 또 여기 또 지지받고, 그다음 복마감이 여기서 또 형성이 되면서 여기서 또 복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요쯤에 제가 그냥 손절을 칩니다. 그래서 한 삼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 정도 손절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후에 요 에이비씨도 컨펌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후에 나오는 요 에이비씨도 컨펌이 너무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아 요거는 좀 숏을 잡아볼 만하다라고 있었고, 플러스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그 조정 황-, 형태를 확인했을 때 요거, 그 다음에 요거 확인했을 때 아 요거는 에이비씨엑스, 에이비씨일 확률이 높겠다 해서 에이비씨엑스, 에이비씨 고점 하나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요 에이비씨디, 이 에이비씨 같은 경우에 이제 일 점 삼팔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차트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엔. 그리고 여기서도 조정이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으로 나옵니다. 이거는 일 분으로 쪼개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X, 아, 오엑스 오네요. 그럼 더블유엑스와이가 이렇게 나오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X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A 고점 제점 checking했을 때 일 대일 자리가 어딘가 하니까 대략 요 부근. 그래서 체크를 안 해놨네. 이더숏도 여기 같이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어제 어디까지 보고 잤냐면 여기서 하방 쭝쭝쭝쭝쭝 빠지는 거 보고 아 이거는 넥라인이 형성이 됐다. 어디? 넥라인 매물대가 여기 여기 비파고점 여기에 형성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를 뚫고 지지하지 않는 이상 나는 요거를 홀딩 치겠다 싶어서 어제 아침 여섯 시까지인가 차트 보고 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요런 형태 보고 이제 잠을 자러 갔습니다. 자고 숏 잡아놓고 숏을 요 꼭대기 잡아놨습니다.
잡아놓고 비트도 같은 타이밍에 숏을 같이 진입을 해가지고, 아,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좀 괴로운 매매였다. 예, 좀 어떻게 저렇게 좀 다행히 수익은 냈는데 손절도 한번 치고 하긴 했는데, 차트 보는 내내 그 정말 어려웠었습니다. 차트가 요 에이비씨 confirm 치고 나서 여기에 씨원 체크하고 여기서 한 번 더 돌파하는 시점부터는 이 씨원 체크하면서 여기에서도 씨원을 또 체크했습니다. 세 개든 다섯 개든 계속 체크하면서 계속 쫓아가면서 고점을 체크했고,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도 다행히 스위칭을 잘 했고, 여기서는 아쉽게 스-, 그 손절을 했지만 잘한 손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숏을 잡고 여기서 숏을 한 번 더 잡았으면 평단가 요쯤일 거라서 손절을 안 해도 될 법한 차트였지만 심리적으로 여기서 너무 오랜 시간 물려 있었기 때문에 어, 잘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매매를 하고 손절을 했던 익절을 했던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고 차트를 다시 되돌려 보면서 내가 이때 어떤 것들을 놓쳤는지, 어떤 부분에서 좀 부족한 게 있었는지들을 체크하면서 매매를 해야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 일지를 쓰라고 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아무튼 다행히 수익은 냈는데 조금 힘든 매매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방향, 이제 큰 방향은 어떻게 보냐, 이더는 조금 더 상방에 대한 기대가 있긴 합니다. 어, 지금 뚫어야 할 자리가 여기긴 한데 뭐 여기 못 뚫으면 이제 뭐 사실 힘들 거라 보고 있고요. 상방 에이비씨도 지금 이러한 형태로 나와주고 있긴 했지만 요게 요렇게 또 갈 수 있는 거라서, 예. 근데 어쨌든 여기 매물이 쳐 걸리면 결국에는 여기를 지지를 해야 된다라는 건데, 요 자리가 그러면 전고전저 육일팔 자리랑 이런 자리들인데, 저점에서부터 거래량이 요거 하나 있고 고점에서부터 거래량이 요거 하나 있으면 요거와 요거에 대한 거래량으로 해찍 났기 때문에 그냥 가던 길을 가겠지만 추가적인 거래량이 많이 발생을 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요, 요걸로는 올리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거 쳐맞고 내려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가 중요한 매물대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 같은 경우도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다섯 개의 파동이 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조정이 이 파동에 대한 조정 요거, 요 파동에 대한 조정은 요거, 요 파동에 대한 조정은 요게 아닙니다. 요 파동에 대한 조정은 요 파동에 대한 조정으로 판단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요 정도까지는 눌림이 나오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만 나와줘도 사실 지지만 해준다면 더 높은 상승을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얘가 여기서 비비적거리면서 여기 저항이 나와버리면은 이제는 시즌 종료로 봐야 됩니다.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 전체적인 파동에서 같은 모양의 조정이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악재거든요. 요게 한 파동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요 전체적인 조정이 나올 거라서 이 전체적인 이 상승 파동의 전체적인 조정이 나올 거라서 당분간은 하락세로 나올 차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고 있는 포지션이 어, 어찌저찌 본절만 나지 않는다면 한 오십 케이까지는 홀딩을 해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뭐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조만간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